네, 현준 군의 강렬한 무대와 수빈 양의 절절한 무대가 대비되면서 눈을 뗄 수 없는 무대였습니다.
네, 저도 두 분의 연주의 매력에 빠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또 어떤 분이 무대를 준비하고 있나요?
네, 다음 무대는 피인연의 열정맨 경제학과 한기현 군의 무대입니다. 기현 군은 방학 때 회사를 다니면서도 정기연주회를 위해 피아노를 아주 열심히 연습하는 열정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번에 연주하는 곡도 베토벤의 열정 소나타 1악장입니다. 강렬하게 터져나오는 부분과 숨죽여 고뇌하는 부분의 극명한 대조를 통해 천재 작곡가 베토벤의 열정이 느껴지는 곡입니다.
네, 그럼 기현 군의 뜨거운 열정 조금 후에 느끼러 가보시겠습니다.
이어지는 다음 순서는 간호학과 송민서 양입니다. 민서 양은 드뷔시의 이미지 영상 중 제2집에 담긴 두 곡을 연주한다고 하네요.
맞습니다. 아름다운 경치를 표현하고 그 맞는 곡마다 이름이 붙여져 있는데요. 제1곡은 잎새에 스치는 종소리, 바로 이어지는 제2곡은 황폐한 사원에 어스름하게 비친 달입니다.
관객 여러분들께서도 제목을 들으시면서 풍경을 떠올려 보시고 느낌과 색채를 음미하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기현군과 민서양이 올리는 무대 만나보시겠습니다.